송가인, 열린음악회 접수한 트롯 여제. 트로트의 여왕 송가인이 케이비에스 열린음악회 무대를 완벽하게 장악하며 다시 한번 자신의 존재감을 입증했다. 특유의 강렬한 성량과 깊이 있는 감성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명불허전 트로트 여제다운 무대를 선보였다. 압도적인 가창력, 감동의 무대. 이날 송가인은 대표곡을 비롯해 감미로운 트로트 무대를 선보이며 깊은 여운을 남겼다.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객석에서는 환호성이 터져나왔고 그녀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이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다. 특히 판소리에서 비롯된 그녀의 독보적인 창법과 호소력 짙은 목소리는 역시 송가인이라는 찬사를 이끌어냈다. 트로트와 국악을 넘나드는 독보적 매력. 송가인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국악을 기반으로 한 탄탄한 발성과 감성 깊은 표현력은 그녀만의 독보적인 스타일을 만든다. 이번 열린 음악회에서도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매력적인 무대를 선사하며 세대를 초월한 감동을 전했다. 팬들의 뜨거운 환호, 역시 트롯 여제. 송가인의 무대가 끝난 후 객석에선 기립박수가 이어졌다. 팬들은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장르다, 트로트 무대를 예술로 승화시킨다 등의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트로트의 품격을 한 단계 더 높이며 대한민국을 사로잡은 송가인. 열린 음악회에서의 활약을 통해 그녀의 저력은 다시 한번 입증되었으며 앞으로의 행보에도 더욱 기대가 모인다. 송가인, 열린음악회, 트롯 여제, 가창력 레전드, 대한민국을 사로잡다. 송가인, 열린음악회 접수한 트롯 여제. 트로트의 여왕 송가인이 케이비에스 열린음악회 무대를 완벽하게 장악하며 다시 한번 자신의 존재감을 입증했다. 특유의 강렬한 성량과 깊이 있는 감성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명불허전 트로트 여제다운 무대를 선보였다. 압도적인 가창력, 감동의 무대. 이날 송가인은 대표곡을 비롯해 감미로운 트로트 무대를 선보이며 깊은 여운을 남겼다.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객석에서는 환호성이 터져나왔고 그녀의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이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다. 특히 판소리에서 비롯된 그녀의 독보적인 창법과 호소력 짙은 목소리는 역시 송가인이라는 찬사를 이끌어냈다.
트로트와 국악을 넘나드는 독보적 매력. 송가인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국악을 기반으로 한 탄탄한 발성과 감성 깊은 표현력은 그녀만의 독보적인 스타일을 만든다. 이번 열린 음악회에서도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매력적인 무대를 선사하며 세대를 초월한 감동을 전했다. 팬들의 뜨거운 환호, 역시 트롯 여제. 송가인의 무대가 끝난 후 객석에선 기립박수가 이어졌다. 팬들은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장르다. 트로트 무대를 예술로 승화시킨다 등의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트로트의 품격을 한 단계 더 높이며 대한민국을 사로잡은 송가인. 열린 음악회에서의 활약을 통해 그녀의 저력은 다시 한번 입증되었으며 앞으로의 행보에도 더욱 기대가 모인다. 송가인, 열린음악회, 트롯 여제, 가창력 레전드, 대한민국을 사로잡다.